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짜잔! 깜짝 놀라셨죠? 이래도 가릴 건 다 가렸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제가 이렇게 탁 문을 여니까 어디서 꽃향기가 나지 않으세요? 아니, 물론 제가 꽃이라서 그런 건 아니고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화장실에서 만나뵙게 된 이유는요, 인간 꽃다발을 만들어주는 헤트라스 바디워시입니다. 아, 제가 요즘 이 제품 때문에 샤워하는 시간이 맨날 맨날 기다려져요. 제가 또 이 향 덕후로서 또 이렇게 향, 좋은 향을 수집하는 게 또 취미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번에 제가 한번 flex를 해봤습니다. 아니, 생긴 것도 너무 고급지지 않나요? 이게 그 호텔에 있는 어메니티 같죠? 진짜 어메니티로 쓰이는 거여서 그렇게 보이는 겁니다. <laughs> 아니, 사실 제가 이거를 호텔에서 써보고 아, 진짜 괜찮다 싶어가지고 한번 저도 한번 질러버렸거든요. 근데 이게 찾아보니까 굉장히 핫한 아이템이더라고요. 네, 사실 이 헤트라스 하면은 그 향기의 장인인 거 여러분들 알만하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요. 특히나 이 고급스러운 식당이나 유명한 카페에 가면은 화장실에 꼭 있는 이 필수템입니다. 그래서 이 로고 굉장히 <laughs> 여러분들 익숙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특히 저는 이 중에서 이것이 가장 저의 최애템입니다. 이름이 플라워샵인데 벌써 이름부터가 꽃향기가 너무나 날 것 같은 그런 제품인데요. 제가 지금 어, 바디워시를 쭉 짜가지고 이렇게 거품을 내고 있는데 낼수록 더욱더 생화의 향기가 올라오면서 제가 들고 있는 게 이게 지금 샤워볼이 아니라 정말 꽃다발을 들고 있는 것처럼 이 생화의 향기가 굉장히 진동을 합니다, 여러분들. 아니, 근데 제가 어, 이 향기를 맡아보면서 아니 어쩜 이렇게 향수보다 더 향기를 잘 뽑아냈을까 너무 궁금하고 신기했는데, 실제로 여러분들 일 급 해외 퍼퓸 조향사가 이 향을 직접 블렌딩을 했다고 합니다. 역시 전문가가 <laughs> 만들어서 그런지 한 끗 차이가 명품을 만든다는 거. 근데 또 이렇게 향만 좋고 이 바디워시의 역할을 제대로 톡톡히 못하면 그것도 좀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얼마나 바디워시의 역할도 꼼꼼하게 하는지 한번 살펴봤는데, 일단은 성분이 굉장합니다. 이 해남 땅끝마을에서 직접 재배한 청무화과 추출물이 들어있어서 이 보습과 항산화에 너무나 효과적이고요. 또 여름에 여러분들 정말 많이 고민하시는 이 등드름, 가드름, 또 요 안에 여드름이 좋은 바하 성분이 들어있어서 바디 트러블에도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또 이렇게 순한 자연유래 성분들로 만들어져서 샤워 후에도 당김이나 건조함이 없는 촉촉한 피부를 유지를 해주는데요. 아주 매력적인 대용량 가성비 사이즈! 아, 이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아, 일 리터가 넘는 통 큰 대용량이라서 온 가족이 함께 써도 두고두고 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솔직히 이건 안 쓰는 사람이 손해다 <laughs> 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근데 저는 이 플라워샵이라는 향을 굉장히 데일리로 자주 쓰는 편이고요. 다른 향기들도 제가 기분 전환할 때 한 번씩 쓰는 편인데, 그래서 제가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향은 바로 이 무화과 향입니다. 어, 무화과 굉장히 여러분들 어, 어떤 향일까 궁금하시죠? 이 무화과 향은요, 굉장히 유니크한 향이 나는데 이 무화과의 달콤 씁쓸한 향을 극대화시킨 느낌입니다. 어, 달달하면서도 진짜 이 끝향이 씁쓸한 게 굉장히 매력적이라서 사람들이 이 향을 굉장히 많이 물어보는 편이에요. 그래서 어, 이거 무슨 향이야? 라고 물어볼 때가 많은데 바로 이 무화과 향입니다, 여러분들. 아, 그리고 이 무화과 향 말고도요, 굉장히 다른 향들도 있는데 어, 예를 들면 뭐 호텔 우드라는 향도 있어요. 그거는 또 이름만 들어도 굉장히 고급지면서 이국적인 우드 향이 나는 향입니다. 그래서 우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완전 강추드립니다. 약간 뭐랄까 섹시하면서도 뭔가 무게감이 느껴지는 향이 난다랄까요? 어, 만약에 오늘 중요한 미팅이 있다! 좀 이지적이고 어른스러워 보인다 하시면은 호텔 우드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는 사랑스러운 향을 갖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수선화라는 향을 추천을 해드리는데요. 아, 이름부터 너무 사랑스럽지 않습니까? <laughs> 진짜 이 영화 속의 한 장면처럼 수선화 꽃밭이 확 펼쳐지는 그런 첫사랑이 떠오르는 폭삭폭삭한 향기예요. 그래서 은은한 햇살 아래에 봄 향기가 가득한 꽃밭에 누워있는데 어디선가 이제 비누향이 솔솔솔솔솔 풍겨오는 그런 느낌? 그래서 오늘은 뭔가 사랑스러워 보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수선화 향을 제가 강추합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향은요, 바로 상탈 프레쉬인데요. 어, 제가 주로 이제 기분 전환하고 싶을 때 이 친구도 가끔 쓰는데, 원래 여러분들 쌍탈하면은 굉장히 무겁고 거친 느낌 생각하시잖아요. 하지만 여기 쌍탈 프레쉬는요, 굉장히 재해석을 해서 굉장히 깨끗하면서도 어, sandalwood의 어, 향기가 좀 많이 나는 그런 친구입니다. 근데 이 향들이 너무나 다양하고 각자의 그 개성과 매력이 너무나 강해서 아, 어떤 걸 써야 될지 굉장히 너무나 고민이 되는데, 여러분들의 기분 기분에 따라서 골라서 쓰시면 정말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계속 말하면서도 했는데 아직까지도 향기가 올라오고 거품이 굉장히 풍성하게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샤워하실 때 굉장히 기분 좋게 샤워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 바디 제품을 헤트라스로 바꾸고 나서 향수도 못 써라는 말을 진짜 많이 들었는데 어, 저는 사실 향수를 잘 어, 평소에는 많이는 안 뿌리거든요. 근데 이 친구가 거의 향수를 뿌린 것처럼 잔향이 많이 남아서 마치 내 몸에서 나는 향기인 것처럼 쓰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아, 근데 만약에 나는 향기가 오랫동안 지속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바디워시랑 같은 향의 바디로션을 같이 써주시면은 정말 향기가 오랫도록 지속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같은 라인의 바디로션도 같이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아까 사용했던 바디워시랑 같은 향의 플라워샵이라는 어, 바디로션을 한번 발라보려고 하는데요. 자, 이렇게 쭉 짜서 이렇게 발라주시면, 평소에 저는 이제 그 바디로션이 끈적이는 게 불편해서 잘 안 발랐는데 이 친구는 향기가 너무 좋으니까 없으면 허전해서 제가 자꾸 이렇게 찾게 돼서 발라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보시겠지만 바로 이렇게 딱 스며듭니다. 끈적임 없이 바로 흡수가 되니까 여름철에 바르기가 너무나 좋아요. 그리고 또 원래 이렇게 바디워시랑 같은 향이 같은 라인 제품을 또 써주는 게 뭐 시너지가 나는 게 아니겠습니까? 가격도 여러분들 시너지가 납니다. 바디워시랑 로션을 세트로 구입하시면 거의 반값이에요. 거의 뭐 여기에 뭐 샤워 타올까지 얹어서 줍니다. 뭐 이러면은 뭐 다 퍼주시면 뭐 뭐가 남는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워시랑 로션을 같이 준다는 거, 와, 이거 정말 저한테는 <laughs> 최고의 세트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 진짜 품절 전에 구매해야 할 인생 바디 워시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 친구는 제가 쓰기도 너무 좋지만 뭐 친구들 집들이 선물이나 신혼집 선물로도 완전 강추드립니다. 아, 근데 향기가 너무 좋으니까 제 기분까지 이렇게 좋아지는데 우리 글램미 식구 여러분들도요, 헤트라스와 함께 향기로운 하루를 만끽해보세요. 안녕! 어!
어, 뭐야. 아니, 지금 이렇게 큼직한 것들이
아.
와.
잔뜩 있네요.
아니, 또 좋은 건 나눠 써야 되기 때문에
어,
그치.
우리 헤트라스가 통이 좀 커요. 예, 이거 하나에 일 리터가 넘어서 한 번 사두면 두고두고 씁니다,
오. 아.
어,
여러분들.
일
예. 네.
내 취향이야.
리터.
나- 저는 살 때 좀 큰 용량을 사거든요.
아, 대용량 팟이구나.
아. 대용량. 딱 그 향 꽂히면 그거 쑥 계속 쓰고 싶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런 대용량 좋아해요.
아니, 그리고 통도 되게 튼튼해 보여.
네.
그래서 마음에 들어.
맞아요.
아, 그래.
약간 그런 뭐 호텔이나 아니면 좀 굉장히 고급 샵에 있는 듯한 디자인이죠.
오, 맞아, 맞아. 어.
그렇죠.
향을 한번
오,
향이 제일
맡아보시겠어요?
향 진짜
궁금해.
네.
좋다.
아,
이거 무화과.
무화과, 이건 플라워.
나 무화과.
이거 향이 약간 음, 무화과인데 약간 묵직해.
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향수 같아.
저는 아까 영상에서도 보여드린 것처럼 이 바디워시랑 바디로션을 같은 라인으로 쓰고 있거든요.
이거 뭐야?
원래 그렇게 하면 또 향이 오래 지속되잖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근데 이것도 향 진짜 좋아.
응.
좋죠?
어.
그건 뭐야?
네, 완전 꽃, 완전 생화 냄새 나지 않아요?
어.
생화?
그건 뭐야? 플라워샵?
너, 어, 플라워, 이거 지...
네. 아.
아니, 이 두 개를 같이 사용을 하시면 사람들이 향수 뭐 쓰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오. 오, 진짜 좋은데?
그러면 보통 이렇게 body wash랑 로션 같이 쓰면 향수 안 써도 돼요.
맞아요, 맞아요,
어.
진짜로.
맞아요.
잔향이 오래 갈 것 같아.
네. 어, 무화과도 너무 좋아.
이거 세 개 다 좋다. 그러니까 인위적이지 않아서 좋아.
네. 맞아요. 어떤 향이 one pick이세요?
플라워샵.
어.
쌍, 쌍탈은 약간 중성적이다, 향이.
플라워샵.
맞아.
어.
맞아요, 맞아요.
나는 얘가 좀 더 좋은 것 같아.
아, 플라워샵이요?
나 평, 평소에는 무화과 향의 향수를 쓰는데, 근데 이게 너무 좋네.
플라워, 어, 플라워샵. 오.
어, 아,
플라워샵이 이게 진짜 생, 생화 같은 느낌이
생화 느낌이죠, 완전.
음.
네.
나서.
그럼 제가 통 크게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예!
진짜로?
<laughs>
고마워!
두 개씩이나? 어, 고마워.
네.
<laughs> 좋다, 좋다.
네.
우리 지윤이 덕분에 샤워하는 시간이 기다려질 것 같아.
그 마음 너무 잘 알죠. 네.
고마워.
네, 그럼 향기롭게 다음 인스타그램 만나보러 가실까요?